서남대 폐교 사건에 대해서 후보님이 이제 흥분하시는 그 모습 정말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. 근데 혹시 또 이 얘기 때문에 더 흥분하시는 건 아닌지 걱정은 되기는 하는데 그 내기마을 그 암 발생 사건인가요?
네.
그 부분은 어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었죠?
제가 국회의원 돼가지고 이제 뭐 지리산댐 또 서남대 그다음에 이제 내기마을 암 발생 이게 그 거의 동시에 지금 발생한 사건들인데요.
네.
사실은 제가 이제 국회의원 돼가지고 제 스스로 다짐하는 게 민원 현장을 찾아가는 게 첫 번째 그 소통이죠. 그리고 거기에서 찾아낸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정책적으로 검토해서 해결해 줘야 되는 당무가 있죠. 그래서 이게 민생정치고 생활정치다. 저는 그렇게 믿고 있었어요. 그래서 2013년 1월 3일 날 저 살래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한 말도 안 빠뜨리고 쭉 마을을 순회를 합니다. 예고 없이. 그 마을에 가서 주민들을 만나가지고 그 마을에 살고 있는 여러 가지 생활상들이나 또 민원 뭐 이런 부분들을 전부 말씀을 듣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바로 즉석에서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촘촘히 메모를 다 해와서 이제 풀어나가는데 이백면 내기마을을 이제 순서대로 가게 됐어요. 마을 회관을 들어가니까 주민들이 한 20여 분 계시는데 굉장히 반겨줄 줄 알았는데 <laughs> 굉장히 책망을 하시더라고요.
네.
막말로 당신 같은 사람 국회의원 왜 왔어?
음.
필요 없어 당신. <laughs> 오란 말도 안 했는데 왜 왔어? 가라 이런 얘기예요. 제가 너무나 참 황당하기도 하고 그래서 말씀을 좀 들어봅시다 했더니 아주 기가 막힌 사연을 들어놔요. 10년 전부터 이 마을에 암이 발생하기 시작해가지고 12분이 돌아가셨고 그 중에는 부부가 같이 암으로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그리고 이 암이 발생하게 된 그 원인에 대해서 규명을 해달라. 뭐 하여튼 청와대, 환경부, 뭐 보건복지부, 전라북도, 남원시, 심지어 국회의원까지 수도 없이 하소연을 하고 청원을 해도 지금까지 누구 한 사람도 와서 현장을 체크해보지 않았다. 그러니 얼마나 이게 분통 터지는 일입니까? 그러니까 제가 갔을 때 너도 똑같은 사람 아니냐. 그래 너 올 필요 없는데 왜 왔어? 이런 거였어요. 그래서 제가 이런 사실을 목도하고 제가 정말 나이 들어서 그분들의 그 하소연을 들으면서 얼마나 제가 속이 터져서 울어버렸는지 그날 제가 울음보가 터져버렸어요.
아, 세상에 이런 일이 우리 남원에서 있을 수 있는 일인가. 저는 이분들에게 일단 신뢰를 먼저 주는 게 급하다 싶어서 그 자리에서 바로 전라북도 보건환경연구원장에게 전화를 해서 이 마을이 이런 현상이 있으니 지금 여기는 상수도도 없다. 그래서 집집마다 이 펌프, 옛날 작두라고 그러죠. 이 지하수를 전부 채취해서 수질 검사를 해다오. 수질 검사를 했는데요. 음용수로서 전부 부적격. 이미 오염이 다 됐어요. 대기 오염 다 돼버렸지, 토양 오염 다 돼버렸지, 수질 오염 다 돼버렸어요. 지하수까지. 그래서 제가 바로 상수도 놓을 때까지는 수자원공사 사장님께 전화를 해서 특별히 좀 요청을 해가지고 수자원공사에서 생산된 포트병 물, 이것을 계속 10톤 트럭으로 댔습니다. 그래서 이분들께 일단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물을 제공함과 동시에 제가 보건복지부 장관, 당시 진영 장관이었어요. 만나가지고 여기 암역학 조사를 국비로 좀 해야 되겠다. 그래서 그걸 시행을 시켰고, 환경부에 또 요청을 해서 대기, 수질, 토양, 오염도를 철저하게 조사하라. 그래서 이제 환경청에 지방 환경청이 있습니다. 이 전라북도는 새만금 환경청인데 여기서 와서 전부 조사를 하고, 결국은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내기마을 암 발생에 대한 역학조사를 서울대 백도명 교수팀에게 용역을 주어가지고 그 과업을 수행했는데, 아무튼 이 내기마을은 제가 그 마을을 방문함으로 인해서 이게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고, 지금 그 마을의 이장 김중호 씨는 그해 농사를 못 지었어요. 중앙언론에서 하여튼 이 공중파, 지상파, 뭐 하여튼 종편 할 것 없이 하여튼 전부 와서 취재를 해가지고 온 세상을 놀라게 했던, 우리 남으로 봐서는 참 부끄러운 일이었죠. 이런 일들을 제가 해결해 내면서 이 선출직 공직자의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. 저도 사실은 놀고 먹기로 말하면, 편하기로 말하면 안 가버렸으면 저 내용 몰라요. 그렇다고 저분들이 또 저를 탓 안 씁니다. 그렇잖아요. 그러나 찾아가서 민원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그 자질과 능력과 성의를 다 보여야 되는 게 선출직이에요. 근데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 남원에서는 여지껏 그런 일이 전혀 없었어요. 오히려 민원을 가지고 찾아가면 바쁘다고 안 만나주고, 국회까지 갔는데 안 만나줬다는 우리 지역 주민들이 많아요. 그만큼 <laughs> 국회의원이 그렇게 대단한 사람들도 아닌데 이 지역 주민을 대표한다는 사람들이 오히려 군림하는 이런 태도, 이것 때문에 우리 남원이 이렇게 어려운 지경에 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제가 이제 정말 다시 한번 우리 시민들께 호소해서 시장에 당선된다면 그야말로 우리 시민들의 아픔을 제가 같이 느끼면서 제도적으로 또 규제하고 있다면 다 풀어내가지고 우리 시민들이 정말 희망을 가지고 우리 남원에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정책을 펴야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